반갑습니다. 저점 전문가 프라임코인입니다. 자, 요새 베이비도지코인 홀더님들 많이 지쳤을 거예요. 반등 나올 듯 하다가 다시 밀려버리고 희망을 보여줬다가 또 빼버리고, 자, 이게 지금 몇 달째 반복을 하고 있는데 오늘 베이비도지코인 같은 경우 바닥과 관련된 중요한 소식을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자, 팩트 하나만 말씀드리면 이렇게 흘러내릴 때 있죠. 아무 일 없이 끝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오히려 이럴 때 흘러내릴 때 물량을 흡수한 다음에 갑자기 매수가 붙으면서 강한 슈팅이 나오는 거 많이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는 내가 먼저 행동을 해야 빠져나올 수 있는 이 기회를 잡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실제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정리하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 지금 자리에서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지, 왜 들어오는지 이 부분을 확인해야 되는데, 지금 재단에서 몇 가지 호재를 동시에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호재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를 동시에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과장 없이 말씀드리면 빠른 시일 안에 가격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어떤 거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아, 이런 준비가 되어 있구나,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우선 첫 번째는 토큰 소각입니다. 토큰 소각은 매년 진행을 했는데 이번에 역대급 규모가 잡혀졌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코인 생태계를 확장을 시킬 수 있는 글로벌 기업하고 협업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진행을 하게 되면 어떤 변화가 생기느냐. 토큰이 소각이 된다는 것은 영원히 유통 물량이 없어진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파트너십을 체결을 하게 되면 실제 사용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정리를 해보면 공급은 줄어드는데 수요는 높아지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가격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조건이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차트에서는 보셔야 될 신호가 딱 하나 있죠. 지금 구간에서 가격은 최저건이에요. 그런데 거래량이 조금씩 살아나기 시작하거든요. 이거는 절대로 개인이 만들 수 있는 그림이 아니죠. 무서워서 이런 자리에서 대부분 못 사요. 그런데 거래량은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는 걸 봤을 때 가격이 가장 싸다, 매력이 있다, 이렇게 느끼는 쪽에서 물량을 모으고 있다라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바닥에서 거래가 터지죠. 이거는 본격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한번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 이 부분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말해서 세력 입장에서는 가격을 위로 올리는 굉장히 좋은 환경이 만들어진 거죠. 토큰 소각으로 코인 가치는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자, 한마디로 공급량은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구간에서는 돈을 조금만 써도 가격을 바로 끌어올릴 수 있는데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공급은 줄고 수요는 올라가니까 세력이 이걸 가만히 두고 있을 리가 없다라는 거죠. 베이비도지코인이 지금부터 움직이면 이전 고점은 한번 테스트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우리도 미리 준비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어디까지 올라오면은 빠져나와야 될까? 이걸 정하지 않으면 당연히 슈팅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욕심이 생기고 다시 눌려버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이 방법은 상당히 간단해요. 자, 슈팅이 바로 나오면 시장 분위기가 바뀔 거예요. 그때 정리하셔도 되고요. 보수적으로 나는 대응하고 싶다 그러면 이전 반등이 멈췄던 구간 있죠. 이런 구간이 매물대거든요. 여기서도 정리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런 거 다 고민하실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이미 목표가 계산이 끝났습니다. 어느 정도까지 반등을 할 수 있는지 기준도 함께 정리를 해뒀거든요.
중요한 거는 이렇게 꼭대기에서 팔려고 하실 필요가 없어요. 정해진 자리에서 정확하게 행동하는 겁니다. 미리 목표가에 걸어두고 정리를 하는 게 가장 편안하고 확실하게 챙기는 방법이라는 거죠. 자, 타점은 영상에서는 오픈할 수가 없어요. 페널티 문제도 있고 중요한 건 수급이 꼬여버립니다. 그러면 진짜 필요하신 분들의 기회가 없어지게 돼요. 자, 대응 방법이 필요하신 분들, 자, 이번에 목표가로 제대로 탈출해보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번 일정에 맞춰가지고 대응할 수 있는 타점 바로 정리해가지고 전달해드릴 겁니다. 홀더님들 이번에는 감정이 아니라 반드시 기준으로 한번 대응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끝까지 좋은 자리에서 나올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거든요. 조금만 빠르게 움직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홀더님들 요즘 제 영상 많이 클릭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달 첫 이벤트 겸 보너스 종목을 전달해 드릴 수 있는 마지막 안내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 오십 분, 아홉 시 사이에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 가지고 오늘 꼭 반드시 봐야 될 코인 한 종목 딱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재단 일정이 준비가 되어 있었죠. 그러면서 그 다음날 바로 튀어가지고 칠십삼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 한 종목씩 소통방에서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인투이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상장 스케줄 이후 물량을 정리하는 이 구간 플랜에 맞춰가지고 십일월 이십일일 날 보내드렸는데 그 다음날 얘는 삼백구십오 퍼센트, 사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였습니다. 정확하게 적중을 했죠. 이런 거 하나만 제대로 잡아도 내 계좌 바로 바뀌게 돼요. 자, 코바토큰 역시 움직일 만한 재료가 있어가지고 미리 안내 드렸고 얘도 팍 튀었는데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였어요. 그 뒤로 다시 빠졌는데 정확하게 타점 안내가 적중을 한 거죠. 특히 요즘처럼 시장 분위기가 좀 애매하잖아요. 이럴 때는 빠르게라도 확실하게 챙겨가는 전략이 가장 좋습니다. 자, 그리고 클리어풀도 역시 스토리가 있었죠. 재단에서 하나 내놓은 이야기가 있었는데 남들보다 빠르게 정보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그 뒤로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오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 보였죠. 아침에 이거 받아 놓으시면요, 제가 보내드린 목표가에서 걸어놓고 챙기시면 되는 겁니다. 다른 업무 보세요. 하루가 편하실 거예요. 아무래도 수익 보고 나시면은 확실히 그날 여유가 생기게 됩니다. 제로엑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결과적으로 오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였죠. 자, 그리고 체인바운티 역시 어때요? 재단 일정이 맞물리면서 하루 만에 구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 보였습니다. 이번 달도 변함없이 좋은 흐름 이어갈 겁니다. 소통방에서는 항상, 항상 변함없이 공략을 하고 있거든요. 매일 한 종목, 많이도 필요 없어요. 딱 한 종목으로 이런 종목을 활용하면 분명히 도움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같이 한번 공략을 해보겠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혹시 나는 텔레그램 사용이 어렵다 그러시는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동일한 종목을 문자로도 공유드려요. 그래서 문자로 받기를 희망한다 그러시는 분들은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일 보내드리고 있는데 지난달에 하루에 한 종목씩 이렇게 보내드려가지고 꾸준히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공략을 했고요. 이번 달도 수익 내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인 요구가 없어요. 제가 바라는 건 사실 딱 하나입니다. 매번 이 세력들한테 당하는 입장이 아니라 흐름을 알고 우리도 한번 대응을 하자 이거예요. 저도 코인판에서 진짜 많은 걸 겪어봤기 때문에 우리 홀더님들은 저하고 똑같은 시행착오 이런 거 겪지 않았으면 하거든요. 제가 안내드리는 기준대로 차분하게 따라오신다면 이번에 충분히 좋은 기회 잡으실 수 있어요. 오늘 연락 주셔가지고 전략 빠르게 챙겨가시고 그리고 매일 한 종목씩 보내드리는 거 이걸로 반드시 계좌 한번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혼자 고민하고 힘드셨던 분들 소통방에서 저랑 같이 이야기도 하고 하시면 훨씬 편해지실 거예요. 오늘부터 조급하게 건드리지 마시고요. 제가 보내드린 기준대로 대응하셔서 반드시 좋은 결과 꼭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